안녕하세요, 주린램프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금융 고민, 파킹통장 vs ISA 어디에 돈을 두는 게 좋을까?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단기 자금을 어디에 넣어야 할지, 세금과 수익을 최대화할 방법까지 꼼꼼하게 정리할게요. 먼저 파킹통장부터 살펴볼게요. 파킹통장은 쉽게 말해 단기 자금을 안전하게 보관하며 이자를 받을 수 있는 통장입니다. 금리가 높아진 최근 일부 파킹통장은 연 오 퍼센트 이상도 받을 수 있어요. 장점은 언제든 출금 가능하고 원금 손실 걱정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단점은 장기 수익률이 낮다는 거죠. 따라서 단기 자금이나 비상금, 급하게 쓸 돈을 넣는 데 적합합니다. 그럼 ISA 계좌는 어떨까요? ISA, 즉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는 주식, ETF, 채권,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세제 혜택과 함께 투자할 수 있는 계좌입니다. 핵심 장점은 투자 수익에 대해 일정 금액까지 비과세라는 점인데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연 사백만 원까지 투자 수익이 비과세 또는 저율과세 혜택을 받습니다. 장점은 세금 절감, 장기 수익률 기대입니다. 단점은 투자 위험이 있고 일부 상품은 장기 투자 권장이라는 점이죠. 그럼 결론적으로 단기 돈은 파킹통장, 장기 투자 및 절세 효과를 노리는 돈은 아이에스에이가 가장 이상적인 배치입니다. 예를 들어 비상금이나 서른여섯 개월 생활비는 파킹통장에 두고 매달 투자 가능한 여유 자금은 아이에스에이를 활용하면 안정성과 수익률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추가 팁으로 아이에스에이를 활용할 때는 ETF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비교적 안정적인 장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국내 주식, 미국 에스앤피 오백 ETF, 미국 채권 ETF 등을 혼합하면 리스크 분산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금리가 변동하는 만큼 파킹통장은 금리 높은 상품 위주로 선택하고 아이에스에이는 장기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정리하면 일. 단기 자금 파킹통장, 이. 장기 투자 절세 ISA, 삼. 포트폴리오 분산으로 안정적 수익 추구. 이 배치를 활용하면 안전성과 세제 혜택, 장기 수익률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을 참고해 내 자금 상황에 맞게 스마트하게 배분해보세요. 오늘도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처럼 간단한 내용도 업데이트하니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